자, 여러분들, 유럽에서는 지금 뭐가 퍼졌냐? 유럽에서 이게 터졌더라. 유럽에는 중국산 전기버스 원격 통제 때문에 공포라고 합니다. 최다 운행 중국 위퉁사 버스의 backdoor, 중국 배터리 전원 공급 시스템 접근 가능. 유럽에서 가장 많이 운행되는 중국 위퉁사의 전기버스가 원격으로 통제될 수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면서 새로운 안보 위협으로 부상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건 기사를 보자마자 제가 어떤 영화가 한 개 떠올랐는데, 옛날에 이런 영화가 한 게 있었어. 아, 제목은 기억이 안 나는데, 진짜 어떤 회사에서 자기들이 출시한 핸드폰이나 버스나 이런 것들을 다 원격 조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그때 그 영화에서는 그 회사에서 이런 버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원격 조종해가지고 무기화 시켜가지고 막 돌진시켰어. 그런 영화가 한 게 있었어. 근데 그게 지금 현실이 되고 있다는 거야. 어, 현지 시각 십구 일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에 따르면 노르웨이 오슬로의 대중교통 운영사 루터는 지난 여름 실험을 통해 중국 업체 위퉁의 전기버스에 backdoor가 존재한다라는 결론을 내렸다. 외부 디지털 신호가 차단되는 산악 터널 내 시설에서 중국산 전기버스와 네덜란드산 전기버스를 운행했지만 위퉁사의 버스에서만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이 확인됐다, 됐기 때문이다. 이에 루터사는 이론적으로는 중국이 버스에 장착된 심카드를 통해 배터리 및 전원 공급 제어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다라고 밝혔다. 전기버스 등록 대수 기준으로는 유럽 일 위에 올랐던 위퉁이 대중교통 시스템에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발표되자 파장이 일었다. 전기버스 전문 매체인 서스테이너블 버스는 지난해 위퉁이 유럽 전기버스 시장에서 전년 대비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한 등록 대수 사백팔십삼 대에서 천구십이 대를 기록했다고 전했다. 와. 근데 그 버스들이 다 중국 backdoor가 씌워져 있고 중국 원격으로 다 조정이 가능하다면 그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